필름 카메라 쓸 때 체크해야 할 필름 국룰. 첫 번째, 유통기한 확인. 필름에도 유통기한이 있다고 합니다. 일, 이 년 이상 지난 필름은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. 그 필름 빨리 버리세요. 두 번째, 필름 상자를 눈여겨보면 색깔이 다릅니다. 상자 색깔이 강조된 사진이 나온다고 하네요. 이 필름은 노란색이 강조되고 이 필름은 빨간색이 강조되는 거죠. 이 필름은 검은색이 강조될까요? 아니요, 이건 그냥 흑백입니다. 세 번째, 필름에 새겨진 숫자의 비밀. 여기 이 숫자, 이게 감도인데요. 높을수록 사진이 밝게 나오지만 어두운 환경일수록 사진에 노이즈가 많이 나타납니다. 반면 감도가 낮은 필름은 입자가 곱게 나와서 세밀한 표현이 가능하지만 셔터 속도가 느려져서 삼각대가 필요합니다. 위요원, 당황하지 마세요. 초보자라면 감도 백 또는 이백짜리 필름을 쓰세요. 자, 그럼 인증샷을 찍어봅시다.